안녕하세요, 민티저입니다. 오늘은 매월 나가는 돈 중에서 해지를 해도 되는 돈이 뭔지 순위를 좀 매겨보려고 합니다. 참고로 제가 지금 쓰고 있는 OTT 서비스도 몇 가지가 있고, 그리고 다른 것들도 좀 주기적으로 나가는 게 또 있거든요. 그래서 얘네들이 어느 순간 생각을 해보니까 돈이 좀 많이 나간다 싶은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이 중에서 해지를 해도 되는 게 뭔지 좀 찾아보려고요. 그래서 화면을 보면서 같이 말씀을 드릴게요. 첫 번째로 제가 사용하고 있는 OTT 서비스 중에 하나가 유튜브 프리미엄이거든요. 근데 유튜브 프리미엄은 정말 제가 많이 쓰는 <laughs> 것 중에 하나예요. 왜냐면은 거의 매일매일, 진짜 매일매일 퇴근하고 와서든지 그때 무조건 유튜브를 키기 때문에 유튜브 키고 영상 진짜 최소한 10개 이상은 보는 것 같은데, 그 영상마다 광고를 다 안 볼 수 있다는 점에서 저는 되게 유튜브 프리미엄을 좋다고 생각하고 잘 쓰고 있어요. 그리고 유튜브 프리미엄을 하게 되면은 유튜브 뮤직을 기본적으로 무료로 사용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멜론이라든지 아니면 기타 우리나라에서 서비스하고 있는 그런 음악 서비스들 있잖아요. 걔네들에 따로 나가는 비용이 없어도 된다라는 점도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그런데 참고로 유튜브 프리미엄 가격이 10,450원입니다. 싸다라고 생각하면 싸다고 할 수도 있고 비싸면 또 비쌀 수도 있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정말 이거는 많이 쓰는 그런 서비스라 가지고 이게 비싸지는 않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이거는 해지를 한다라고 하면은 좀 후순위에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그 다음으로 제가 사용하고 있는 게 티빙을 또 제가 쓰고 있어요. 티빙도 제가 쓰고 있는데, 티빙은 사실 오래전부터 쓰고 있었던 건 아니고 최근에 사용하기 시작한 거거든요. 근데 티빙 가격은 12,500원. 이게 티빙도 요금제가 좀 여러 가지가 있어가지고 베이직, 그 다음에 뭐 있고 뭐 있고 이렇게 있는데, 그 베이직이라고 하는 거는 일반 스마트 TV에서는 볼 수가 없어요. 그래가지고 핸드폰이나 아니면은 태블릿이나 그런 데에서만 사용할 수가 있는 건데, 그거는 12,500원보다 조금 싸기는 해요. 그런데 저는 보통 이런 OTT 서비스를 TV에다가 연결해가지고 TV로 보기 때문에 TV로 보려면은 요 12,500원짜리를 써야 되더라고요. 제가 보통 해밀이의 체파 볼 때 <laughs> 많이 쓰는 것 같고, 그리고 지금은 더 재밌는 게 있는지 아직 확인은 못했는데, 특히 우리나라에서 이제 나오는 그런 예능이나 기타 등등 우리나라 동영상들을 갖다가 보기에 되게 편하고 되게 다양하게 되어 있는 게 티빙인 것 같더라고요. 그런데 또 한편으로는 해밀이의 체파 말고는 지금 당장 티빙에서 보고 있는 뭔가가 없기는 없어요. 그리고 가격도 12,500원이 사실 티빙 같은 이런 플랫폼 입장에서는 되게 저렴하게 이제 공급하고 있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저희 같은 이제 사용자 입장에서는 요게 유튜브 프리미엄의 10,450원보다 저렴한 건가?
라고 생각하면은 아닐 수 있죠. 제가 물론 더 재밌는 거를 아직 찾지 못해서 그런 걸 수도 있지만 사용 빈도가 너무 좀 적은 거에 비해서 가격은 저한테는 좀 비싼 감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티빙은 해지를 한다라고 하면은 조금 높은 순위가 되지 않을까. 그래서 요거는 조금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해미리의 차파가 언제까지 할런지를 모르겠어가지고. 그리고 또 해미리의 차파를 또 생방으로 보면은, 아, 생방이 아니라 본방으로 보면은 굳이 요거를 지금 당장 해야 되나 싶은 생각도 있습니다. 그런데 보통 제가 본방으로 못 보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그거는 좀 고려를 해야죠. 그래서 지금까지 이렇게 두 개 알려드렸고, 그 다음이 또 있는데요. 그 다음은 ChatGPT예요. ChatGPT가 저 같은 경우에는 업무할 때도 쓰고 쓸 때가 있어요. 뭐 이렇게 물어보거나 할 때, 그럴 때도 쓰고, 그리고 개인적으로 영어 공부할 때 쓰기도 합니다. 그런데 기본적으로 ChatGPT가 무료로 열려 있는 거는 아시잖아요. 근데 여기 보시면 이 플러스라고 써 있는데 이 플러스 버전을 사용을 하려면은 매월 20달러를 내야 돼요. 그러니까 우리 돈으로 치면은 26,000원 정도? 26,000원, 7,000원? 그 정도 되거든요. 그런데 이 플러스 버전을 하게 되면은 여기 위에 GPT 모델 부분을 갖다가 GPT-4를 사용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GPT 3.5 버전을 사용을 하더라도 그냥 무료 버전 쓰시는 분들에 비해서 여기 왼쪽에 보시면 스피드라고 있잖아요. 이 스피드 부분이 되게 빨라요. 그러니까 입력을 하고서 답변을 받는 시간이 거의 진짜 1초도 안 되게 답변이 날라와요. 그래서 기존에는 막 주구절절절절 이렇게 쓰면서 시간이 오래 걸리는데 얘는 그냥 한 번에 팍팍 날라옵니다. 근데 이게 저한테 필요한 이유가 뭐냐면은 아까 전에 영어 공부한다고 했잖아요. 그 영어 공부를 저는 이 마이크를 통해서 제가 말을 하면은 이 ChatGPT가 또 음성으로 들려주거든요. 그거를 가능하게 하는 게 요 오른쪽에 붙어있는 Talk to ChatGPT라고 있어요. 요게 크롬에 붙어있는 그런 어플인데요. 요거를 이제 크롬 마켓에다가 검색을 하시면은 다운을 받으실 수 있고, Hi, give me some topic that I can tell you about.
Sure. I'd be happy to suggest some topics for you to talk about, your favorite hobby or activity and why you enjoy it. A memorable travel experience you've had.
네, 뭐 이런 식으로 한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일할 때도 뭐 물어볼 게 있으면 물어보기도 하지만 이렇게 영어 공부를 하는데도 ChatGPT를 사용을 잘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ChatGPT를 사용하는데 드는 비용이 한 달에 20달러거든요. 그러면은 우리나라 돈으로 26,000원 정도 돼요. 근데 얘를 갖다가 26,000원을 내고 이제 유지를 할 거냐라고 생각을 하면은 유지를 해도 되지 않을까. 이게 26,000원이 어떻게 보면은 비싸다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다르게 생각을 해보면은 우리가 뭐 전화 영어나 아니면 화상 영어 뭐 이런 거를 할 때 드는 비용에 비해서는 싼 거 아닌가 하는 생각이 또 들거든요.
그러니까 영어 공부 한 달에 하는 비용이 26,000원이라고 생각을 하면은 괜찮을 것 같기도 합니다. 그래서 요거를 해지를 해야 되냐라고 하면은 아직 잘 모르겠다. 모르겠다가 맞는 것 같아요. 해지를 해야겠다라기보다는. 그리고 그 다음에 제가 사용하는 게 또 있어요. 이거는 진짜 유튜버라면은 안 쓸 수가 없는 그런 어도비 멤버십이죠. 참고로 어도비 멤버십은 제가 한 달에 35,200원이나 내고 있습니다. 35,200원씩이나 내고 있는데도 이거는 해지를 하면 안 되는 거예요. 왜냐면은 지금 이 안에 프리미어 동영상 편집 프로그램 있죠. 동영상 편집 프로그램이 포함이 되어 있고, 그리고 오디션이라고 해가지고 음성 파일 편집 프로그램도 포함이 되어 있어요. 이것들을 이제 한 달에 사용하는 비용이 이 정도 된다는 건데, 사실 이거는 해지를 할래야 할 수가 없는 게, 이거 프리미어가 없으면은 이제 편집을 못 하잖아요. 그러니까 강제되는 그런 비용인 거예요. 제가 알기로는 옛날에는 어도비에서 이렇게 멤버십 형태로 운영을 안 하고 이 프로그램 하나씩을 별도로 막 팔았거든요. 그때 제가 기억나는 게 프리미어 하나에 한 카피에 한 60만 원이었나 70만 원이었나 했던 것 같아요. 근데 요새는 이렇게 안 하고 이런 식으로 구독 서비스로 하는 거죠. 그리고 어떻게 보면 이렇게 하는 게 훨씬 더 돈을 많이 이제 뽑아내는 그런 형태인 거죠. 이렇게 해가지고 2년만 해도 이것보다 훨씬 더 많이 나오는데, 유튜브 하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2년만 하고 끝날 거는 아니니까요. 그리고 이 어도비 멤버십이라는 게 저는 지금 이제 35,200원 정도 내고 있는데, 이것도 할인을 받을 수 있는 방법이 되게 좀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막 해지할 거야 막 이렇게 하면은 더 할인해 주기도 하고 막 이렇게 되는데, 아무튼 저 같은 입장에서는 프리미어를 써야 되기 때문에 요거는 안 낼 수가 없는 비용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번 멤버십이 또 있어요. 이거는 하는 분들만 하는 거일 거고 아마 그렇게 많지 않을 수 있는 그런 멤버십인데, 카카오의 톡서라 플러스라는 그런 서비스가 있어요. 이건 한 달에 990원입니다. 이거는 뭘 하는 멤버십이냐면은 우리가 핸드폰을 새로 살 때가 있잖아요. 그럴 때 카카오톡 안에 있었던 그런 대화 같은 거라든지 아니면 사진이나 영상 같은 거를 전부 다 완벽하게 백업을 해주는 그런 서비스입니다. 이게 톡서라 플러스를 안 쓰시는 분들은 텍스트만 백업이 돼요. 그런데 이 톡서라 플러스를 쓰게 되면은 영상이랑 사진까지 전부 다 백업이 된다는 거죠. 우리가 보통 일반적인 백업을 하게 되면은 사진은 백업을 해놔도 눌러보면은 거기 막 X표 뜨고 이렇게 안 뜨는 그렇게 되거든요. 그런데 요거를 하면은 사진이랑 영상까지도 완벽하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카카오에서 요거 990원이라는 가격 자체를 설정을 굉장히 잘 한 것 같아요. 기업 입장에서, 사용자 입장에서는 돈 빼먹기 좋은 그런 요소인 거죠. 990원이면은 괜찮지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을 거거든요. 그런데 다른 한편으로 생각을 해보면은 우리가 핸드폰을 바꾸는 일이 많지가 않잖아요. 2년 혹은 3년 이렇게 한 번씩 바꾸는데, 그러면은 빨리 바꾼다고 해서 2년이라고 치면은 990원을 2년 동안 유지하는데 한 24,000원 들 거니까 백업 비용이 24,000원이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생각을 해보면은 이거 좀 비싼데? 라는 생각도 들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게 또 핸드폰 바꿀 때 해지를 했다가 다시 신청했다가 하면 또 되긴 돼요. 그러니까 이렇게 멍청하게 저처럼 2년 내내 <laughs> 유지를 했다가 바꿨을 때 백업하고 할 필요가 있는 게 아니고, 그러니까 제가 좀 이상하게 쓰고 있는 거죠. 아마 메인 기능은 그거일 거고 다른 어떤 혜택이 있는지는 모르겠어요. 이 톡서라 플러스라는 거 안에. 제가 많이를 안 써봐가지고 그냥 990원에 백업한다 이 정도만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해지를 한다라고 하면은 요것도 순위가 좀 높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번 거, 요거는 좀 약간 애매한 게 또 있어요. 애매하다기보다는 해지를 안 해도 되는 게 있어요. 네이버 플러스 멤버십입니다. 근데 이 네이버 플러스는 제가 사실 돈을 안 내고 있어요. 그 무슨 말이냐면은 제가 요 카드를 쓰고 있거든요. 이게 뭐냐면은 네이버 현대카드라고 해가지고 현대카드랑 네이버랑 이제 그 합작해가지고 만든 그런 카드예요. 요새 현대카드가 이런 걸 되게 많이 하더라고요. 뭐 대한항공도 하고 뭐 어디 딴 데도 하고 엄청 많이 하던데 네이버랑도 했어요. 근데 저는 요거를 만들려고 현대카드를 한 거는 아니고 옛날부터 현대카드 M3를 쓰고 있었거든요. 그런데 이제 M3는 어플 있으니까 그걸 보다가 네이버 현대카드 나왔다라고 해가지고 이게 뭐지 해가지고 신청을 해봤는데, 아무튼 요게 왜 멤버십 비용이 없냐면은 기본적으로 얘가 그거를 내줘요. 멤버십 비용이 만 얼마였나? 뭐 그 정도였던 것 같거든요. 제가 안 내가지고 기억이 안 나는데, 그런데 그렇게 공짜로 내주는 조건이 또 있죠. 요거 한 달에 30만원씩 사용을 해야 돼요. 그런데 그 30만원을 기억을 해뒀다가 막 쓰고 막 하는 것도 사실 번거롭고 귀찮잖아요. 그래가지고 저는 여기다가 아파트 관리비를 갖다가 기본으로 여기에서 나가게끔 해놨어요. 아파트 관리비가 저희 집에 한 25만원 정도 나오는데 25만원 정도는 이걸로 내고, 그리고 추가적으로 뭐 살 때 5만원 정도는 이걸로 살 수 있으니까 기억했다가, 그래서 그렇게 하면은 이제 네이버 플러스 멤버십이 쓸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런데 여기에 네이버 플러스 멤버십에 연동되는 서비스들이 또 있어요. 그 중에 막 몇 가지가 되게 있는데 또 그거는 제가 잘 기억은 안 나고, 그냥 대표적으로 제가 잘 쓰고 있는 게 뭐냐면은 이 네이버에 있는 스마트 스토어들 있잖아요. 요새는 진짜 스마트 스토어가 많이 생겨가지고 엄청 거기서 대부분 많이 쇼핑을 하는데, 거기에서 이 네이버 현대카드로 물건을 이걸로 사게 되면은 그 적립금이라고 해야 되나? 그 적립금을 엄청 많이 줘요. 네이버 포인트라고 해야 되나? 그거가 이제 현금으로 쓸 수 있는 어떤 포인트인 건데, 그 포인트의 적립 비율이 이 카드로 쓰면은 엄청 높아가지고 그냥 몇 개만 사면은 벌써 막 10,000원씩 쌓여 있어요. 뭐 사실 제가 이제 컴퓨터 부품을 갖다가 많이 사는 편이라 가지고 더 다른 사람보다 그 포인트가 많이 쌓였을 수도 있는데, 그런데 그거를 빼고 생각을 하더라도 그냥 일반적으로 뭐 과자를 사거나 아니면 뭐 기타 용품 같은 거를 사거나 그랬을 때도 훨씬 더 적립이 많이 됩니다. 그래서 요거는 제 입장에서는 현대카드를 쓰면서 어떻게 뭐 추가적으로 딸려오는 그런 서비스라는 느낌이 들다 보니까 얘를 굳이 해지할 생각까지는 없는 것 같아요. 그냥 어차피 아파트 관리비는 계속 나갈 거고, 그리고 추가적으로 얼마 정도만 써주면 되니까, 그러고 나서 네이버 이제 스마트 스토어를 사용을 하게 되면은 좋은 면이 있으니까 요거는 적당히 유지를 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음 멤버십이 또 있어요. 이게 이제 마지막 멤버십인데, 이거는 우리나라 사람이라면은 진짜 안 할 수가 없는 멤버십 중에 하나라고 생각이 됩니다. 요거죠. <laughs> 이거는 솔직히 혜자 중에 혜자 멤버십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게 아마 4,990원인가? 가격이 이거일 거예요 아마. 4,990원에 다음날에 배송해주는 그런 시스템을 이용할 수가 있는 거죠. 물론 우리나라 이 굳이 쿠팡 아니더라도 택배가 워낙 잘 되어 있으니까 뭐 한 이틀 정도 기다리면은 요거 안 해도 되긴 해요. 그런데 우리나라 사람들 특성상 급하고 빨리빨리 <laughs> 되기를 바라는 사람들의 입장에서는 야, 그거 한 달에 4,000, 그러니까 5,000원 내고 그냥 다음날에 오는 거 한다. <laughs> 이런 사람들이 굉장히 많은 거죠. 그리고 이게 진짜 대박 서비스인데 추가로 쿠팡 플레이도 준다? 이거는 뭐 안 할 수가 없는 거죠. 그리고 쿠팡 플레이가 사실 넷플릭스나 유튜브에 비해서는 그 동영상의 양이 많지는 않잖아요, 사실. 하지만 그래도 쿠팡 플레이 안에서도 재밌는 것도 많아요. 찾아보면 꽤 있더라고요. 그리고 제 입장에서는 어떻게 보면 이 쿠팡 플레이는 정말 플러스 알파로 딸려오는 애고 가장 중요한 서비스가 이렇게 나오고요. 이것만 쓰는데도 5,000원 안 아깝다 이런 생각이거든요. 그래서 이거면 됐다. 거의 해지를 안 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아무튼 그래서 제가 이렇게 7가지 제가 하고 있는 멤버십을 보여드렸는데 요거를 정리를 하면은 이렇게 돼요. 그래서 1번부터 7번까지 유튜브 프리미엄, 티빙, ChatGPT, 어도비, 뭐 카카오, 네이버, 쿠팡 이렇게 7가지가 있거든요. 그래서 옆에 가격도 이렇게 써놨고요. 네이버 멤버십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가격은 없고, 그래서 오른쪽에 해지 순위를 갖다가 매겨 볼 건데, 첫 번째로 유튜브 프리미엄, 이거는 제 생각에 7개 중에서 6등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숫자가 높으면은 해지를 안 하겠다라는 뜻이거든요. 이게 높으면 높을수록 1등으로 되면은 얘는 무조건 해지를 해야겠다라고 생각을 제가 하고 있는 거고요. 6등이니까 얘는 거의 해지를 안 한다는 뜻이죠. 제 생각에 유튜브 프리미엄은 어떻게 보면 시간을 갖다가 돈으로 사는 거잖아요. 뭐 물론 다른 것들도 다 마찬가지로 시간을 돈으로 사는 거긴 하지만 얘는 더 직접적이에요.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하루에 영상을 한 20개 내지 30개 정도를 보는데 그 영상 하나하나에도 많이 들어가는 거는 광고가 한 영상당 4-5개 들어가는 것도 있고, 적게 들어가는 거는 뭐 두세 개 들어가는 것도 있는데, 저는 이제 그 광고들을 다 보면서 유튜브를 보려면은 너무 답답해서 못 볼 것 같거든요. 그리고 이걸 한번 써보시면은 다른 분들도 마찬가지로 그렇게 되실 거예요. 그리고 그 다음에 티빙. 이거는 제가 생각했을 때 해지 순위가 1번입니다. 해미리 에차파 다음에 어떤 또 재밌는 것들을 티빙에서 발견할지는 모르겠지만 뭐 현재로서는 그거 말고는 당장 보고 있는 게 없기 때문에 해지 1번이에요. 그리고 그 다음에 ChatGPT. ChatGPT는 이거는 좀 애매할 수 있어요. 참고로 제가 지금 회사에서 하고 있는 일 중에 좀 큰 포션을 차지하는 부분이 외국의 고객사랑 영어로 얘기를 해야 되는 부분이 또 있어요. 그런데 제가 아까 보신 것처럼 영어를 진짜 더럽게 못하거든요. 그래서 항상 머릿속에 영어를 갖다가 공부를 해야 되는데 언젠가는 공부를 열심히 해가지고 영어를 해야지 되는데 라는 생각이 이제 머릿속에 있기 때문에 얘를 갖다가 해지를 해야 되나 라는 거는 굉장히 고민이 되는 부분이에요. 참고로 무료 버전에서도 그렇게 영어로 얘기를 하고 영어로 답을 듣는 거는 할 수는 있어요. 그런데 그 속도가 굉장히 느려가지고 이게 대화라는 느낌이 이제 안 드는 거죠. 제가 원하는 거는 이제 영어 전화를 갖다가 대체할 수 있는 그런 환경을 원하는 거라 가지고 그렇게 하려면 26,000원을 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얘는 지금 당장 생각하지 말고 요거 밑에 것들 좀 생각을 먼저 해본 다음에 하려고 3, 4등? 이 정도로 일단 생각을 해놓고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다음에 어도비 멤버십. 요거는 무조건 7이죠. 이거가 없으면 동영상을 못 만들잖아요. 이거는 해지를 못하는 그런 멤버십이라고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이렇게 간단히 넘어가고, 카카오 톡서라 플러스 요거는 순위가 높을 것 같아요. 왜냐면은 저는 진짜 귀찮아가지고 2년 내내 해지를 안 하고 있는 거지, 한번 쓸 때 신청을 하고 그리고 바로 해지를 하고 하면은 돈을 굳이 안 줘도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이건 2번이 될 수 있겠네요. 네, 요거는 해지를 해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음은 네이버 멤버십. 요거 네이버 멤버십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현대카드에 딸려오는 서비스이기 때문에 돈을 안 내요. 그래가지고 요거는 개인적으로 순위를 매기지를 않겠습니다. 요거는 그냥 계속 쭉 유지를 해서 갖고 간다, 이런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쿠팡 멤버십. 와, 이거는 쿠팡은 진짜 이거는 해지를 못하는 그런 서비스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고민이 됩니다. 지금 남아있는 순위가 1, 2, 3, 4, 5, 6, 7 중에서 5번하고 3, 4번 이렇게 남은 거잖아요. 그러니까 3, 4, 5번 이렇게 남았는데 제 생각에는 쿠팡은 5번이다. 그러니까 이 쿠팡도 거의 해지를 안 하겠다는 뜻이에요. 왜냐면은 그만큼 저한테 이 쿠팡이 주는 이 편리함이랑 메리트가 굉장히 큽니다. 그래서 이것도 그냥 거의 해지를 안 할 것 같고요. 이 ChatGPT는 나머지 것들을 생각을 해봤을 때 얘는 4번이 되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3번까지는 솔직히 아니에요. 3번도 거의 해지를 유력하게 생각하는 그런 숫자인데 3번은 아닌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딱 중간 정도가 맞는 것 같아요, ChatGPT는. 일단 제가 조금 더 좀 활발하게 써보고 나서 평가를 다시 해봐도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아무튼 그래가지고 순위가 이렇게 나왔고, 요 순위를 조금 더 보기 쉽게, 보기 좋게 정렬을 해보면은 이렇게 1, 2, 3, 4, 5, 6, 7 오름차순으로 정렬을 했을 때 1번은 티빙이죠. 티빙은 다음 달에 바로 해지해도 이상하지 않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카카오 톡서러 플러스도 해지를 했다가 나중에 핸드폰 다시 사면은 신청해도 될 것 같다. 그 정도가 될 것 같고, ChatGPT는 조금 애매하다. 조금 더 써보고 다시 결정을 해보자. 그래서 4등으로 놨고, 이 밑에 있는 것들은 얘네는 해지 안 하겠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쿠팡이랑 유튜브랑 어도비는 얘네는 절대 해지 안 한다. 네이버도 현대카드를 해지하지 않는 이상 해지 안 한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이런 서비스를 제가 이용을 하는데 총 9만원 정도 드는 것 같거든요. 9만원이면 뭐 나쁘지 않죠. 9만원이면 되게 잘하고 있는 거 아닌가? 이렇게 편리한 서비스들을 이용하는데 9만원이면은 낼만한 것 같습니다. 물론 티빙은 1번이라서 다시 생각은 해봐야겠지만. 그래서 오늘의 결론은